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여기다가 심장 박동기를 달고 다니시는 분이신데 그런데 그 길에 서 계시다가 넘어져 가지고 이쪽에도 이렇게 수술을 했는데 지금 표시가 안 나요. 싹 깨끗하게 됐지요. 근데 그때 넘어졌을 때 그냥 방치됐으면 아마 천국 가셨을 텐데 그 순간에 아무도 주변에 없었는데 어떻게 알고 경찰이 다 와가지고 모시고 병원으로 이렇게 하게 됐고, 그러고 나서 이번에는 쓰러졌을 때 하나님께서 빨리 불을 끄라고 그렇게 하나님의 음성이 자꾸 들려서 일어나서 그 불을 끄고, 그리고 막 그렇게 토할 것 같아서 아, 이렇게 그냥 있다가 토하면은 다른 사람들한테 폐가 되니까 화장실 가서 토해야 되겠다, 어지러워서 토해야지 하고 가셨다가 거기서 이렇게 넘어지셔가지고 막 피도 많이 흘리고 그러셔서 거의 일어나시기는 불가능하다 그렇게 됐었고요. 그런 상태에서 이제 병원에 가셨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기적적으로 회복시켜 주셨고, 그리고 또 수술하는 거에 대해서도 굉장히 위험한 수술이었어요. 말씀을 그 부분을 이렇게 많이 언급은 안 하셨지만 피가 응고되지 않도록 하게 늘 약을 쓰니까 수술하면 피가 멈추지 않으니까 굉장히 그 어려운 수술이라 그것 때문에 굉장히 고심했는데 하나님께서 그것도 아주 깨끗하게 하시고 지금 후유증이 조금 남아있다고 하시는데 뭐 보면 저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야, 확실히 장로님의 기도가 더 강하고 또 성도님들이 기도 많이 해주시고 그러니까 이렇게 역사해 주셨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오늘 장로님께서 심방 오시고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고 점심 식사 대접을 하신다고 그래서 그거 저한테만 감사하지 마시고 성도님들도 기도 많이 하셨으니까 간증을 하십시오. 그래서 5분 간증하기로 했는데 간증이 한 20분 됐어요. <laughs> 얼마나 감사한지. 제가 조금만 더 참았으면 아마 오늘 설교 안 하고 그냥 넘어가도 될 만큼 거저먹게 할 뻔했어요. 참 감사해요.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시지 않습니까? 더군다나 이 말씀은 미처 못하셨지만 그렇게 필드 나가고 싶어 했대요. 이렇게 골프를 전에 건강을 위해서. 그런데 나가셨다는 거 아닙니까? 그 치시지는 않았지만 그 잔디를 다 밟고 다니셨대요. 제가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저렇게 역사해 주시는구나. 여러분, 하나님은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 주십니다. 오늘도 말씀의 내용이 한번 시편 18편입니다. 시편 18편 우리 한번 같이 1절 읽어보실까요? 시작. 다시 한번 1절 시작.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누구의 고백입니까? 다윗의 고백이에요. 다윗이 이 시를 썼을 때 보면 사울의 손에서 벗어나고 자기의 인생의 어려움에서 다 벗어난 다음에 이 시를 쓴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그 사망의 울타리, 그 골짜기에서 건져주셨구나. 나를 그 위중한 가운데 건져주셨구나. 나로 하여금 인생 살면서 가장 어려울 때 그 사자의 입에서 나를 뽑아내 주셨구나. 이걸 알고 하나님은 나의 방패시요, 하나님은 나의 높은 산성이시요, 하나님은 나를 돕는 자시요, 하나님은 나의 힘이시구나. 이걸 고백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그 어려운 고비가 있을 때마다 나에게 힘 주시는 분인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어떻게 다윗은 그런 그 힘 주시는 하나님을 체험했는가? 어떻게 다윗이 그 하나님의 은혜를, 그 도움을 받았는가? 그에게는 세 가지의 우리하고 좀 다른 부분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그 세 가지, 그 다윗과 같은 그 모습을 딱 본받으면 하나님이 다윗에게 도움을 주신 것처럼 하나님은 사람 차별하지 않고 우리에게도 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람 차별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어떤 사람에게 복을 주십니까? 하나님이 딱 생각할 때 내 마음에 합한 자로다, 이런 복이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면 그 합한 자가 돼야 돼요. 그 다윗이 어떻게 했는가를 보고 배우는 거지요. 다윗이 한 그 길로 그대로 따라가면 우리도 다윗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본받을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요즘 제 마음속에 남 있다, 이걸 자꾸 주장해요. 한번 여러분도 남 있다 해볼까요? 남 있다. 다시 한번 남 있다. 그게 뭐냐면 나만 믿고 따라와. 그게 남 있다예요. 딱 짤막해요. 다시 한번 남 있다. 누가 그러시냐면 예수님이 나만 믿고 따라와. 다윗도 똑같이 나만 믿고 따라와. 왜? 그 따라가면 무슨 일이 있는데? 그러면 주님이 그런 거예요. 내가 너를 꽃길만 걷게 해줄게. 내가 너로 하여금 행복한 인생 살게 해줄게. 내가 너에게 복을 줄게. 바로 이거예요. 남 있다. 그럼 내가 너에게 꽃길만 걷게 해줄게. 비록 고난의 길이 있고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있었어요.
그리고 원수들이 나타나요. 그런 그 일 가운데서도요, 봐요, 꽃길을 걷잖아요. 남들 앞에서 간증을 하잖아요. 건강할 때 몰랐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좀 체험하잖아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를 만져주셨다고 전에는 말하지 못했던 모든 사람들이 다 천사로 보이는 그 간증을 하잖아요. 여러분, 나만 믿고 따라와 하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그 길을 안 따라가거든. 근데 오늘 다윗이 어떻게 이 복을 받았는가? 세 가지가 그에게는 다른 특징이 있어요. 그 첫째가 예배가 달랐어요. 한번 절단해 볼까요? 예배가 다르다. 다윗은 그 다윗이 드리는 예배가 달랐어요. 그가 다윗이 인생을 살다가 어려운 일을 딱 만났을 때, 하나님, 이 어려운 일이, 이 우리나라에 이렇게 어려운 일이 왜 생깁니까? 내가 지도자인데 이 어려운 일을 어떻게 하십니까? 막 이렇게 하나님께 하소연하니까 하나님이 선지자를 딱 보냈어요. 그게 갓이거든요. 갓이라고 하는 선지자를 보내니까 그 선지자가 뭘 말씀하냐면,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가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려라. 그 말씀을 들은 거예요. 그 역대상에 보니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올라가요. 올라가니까 오르난이라고 하는 사람이 딱 보고 있다가 다윗 왕이 오니까 이 사람이 여부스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 깜짝 놀랐고, 왕이시여, 여기 웬일로 오십니까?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려고 그런다. 너 이 땅을 나에게 팔아라. 여기서 내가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겠다. 그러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 땅 그냥 가지세요. 그리고 여기 있는 모든 곡식, 그리고 이 저 짐승, 그리고 여기 있는 모든 기구를 다 그것 가지고 번제를 드리세요. 오르난의 그 내용의 그 마음에 보면 여부스 사람이 다윗의 그 나라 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얹혀 사니까 왕이 직접 오니까 겁이 나서 다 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아니야, 하나님께 나는 남의 거 뺏어서 드리고 싶지 않아. 하나님은 값없는 제사를 원하지 않아. 나는 대가를 지불할 거야. 이 전체가 얼마냐? 그랬더니 600세겔이라고 하는 금 600세겔을 요구한 거예요. 근데 실제로 그 값은 그보다 훨씬 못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600세겔, 그러니까 바로 즉시 금 600세겔을 준 거예요. 땅값, 그리고 거기 짐승, 그리고 기구, 이 모든 거를 600세겔을 주고 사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어요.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이 거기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더니 한번 역대하 3장을 한번 보실까요? 역대하 3장. 하나님께서 그 타작마당에서 기적을 베풀어 주셔서, 그래서 하나님이 그 모든 그 예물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쏟아졌어요. 근데 그 자리가 어떤 자리였는가? 바로 여러분 역대하 3장인가요? 잠깐만요.
역대하 3장 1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윗이 값없이 드리지 않고 자기의 대가를 지불하고 희생을 지불하고 자기의 값을 다 내고 하나님께 그렇게 번제를 드렸더니 그곳에 하나님이 성전을 세우게 하는 거예요. 그 자리가 어디냐? 그 자리가 바로 다윗이 하나님의 응답을 받은 자리예요. 근데 그것을 과거로 다윗은 몰랐지만 거슬러 올라가니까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이삭을 바쳤던 바로 그 자리가 거기였어요. 이삭을 바쳤던 아브라함도 자기에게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께 드린 거예요. 여러분, 예배는 내 최고의 것을 드리는 게 예배예요. 여러분이 물질을 귀하게 여길 땐 물질을 쏟고, 내 시간이 귀하다 할 땐 시간을 쏟고, 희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배는 구경이 아니에요. 예배는 희생이에요. 이 다윗의 예배는 희생이 따랐어요. 다윗은 그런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그러한 놀라운 은혜의 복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한번 여러분 성경책 시편 138편 2절부터 한번 보실까요? 시편 138편, 시편 138편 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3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7절 다 같이 한번 읽겠어요. 거기에 똑같이 138편 7절 시작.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그러니까 예배에 성공하니까 하나님이 다윗을 특별하게 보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는 우리의 인생에 놀라운 복을 주시는 키포인트예요. 다윗의 그 삶을 따라가면 다윗이 받았던 그 복이 내게도 오는 거예요. 그래서 남이 따 하는 것처럼 다윗이 우리에게 지금 요청하는 거예요. 나를 따라와봐. 내가 예배 드린 것처럼 너도 드려봐. 내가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희생을 드린 것처럼 너도 한번 희생해봐. 하나님이 너에게 꽃길을 주실 거야. 우리의 인생에 그래요. 똑같아요. 희생이 없는 예배, 그 예배가 아니에요. 여러분, 처음 예배를 드렸던 사람이 한 사람은 아벨이었고 한 사람은 가인이었어요. 아벨과 가인이 딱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요. 근데 아벨의 제사는 피가 있었어요. 가인의 제사는 피가 없었어요. 여러분 똑같아요. 오늘 우리도 예배를 드려요. 어떤 사람은 예배가 희생이 없는 예배를 드려요. 어떤 사람은 그 예배에 자기의 피를 섞어요. 거기에 자기의 눈물이 있어요. 거기에 자기의 모든 걸 쏟아부어요. 하나님이 누구의 예배를 받으세요? 아벨과 그의 제사를 받으시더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받으시면 나타나는 거예요. 뭐가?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예배가 다르더라고요. 두 번째, 다윗은요, 기도가 남달랐어요. 뭐가 남달랐다고요? 기도가. 다윗은요, 나단이라고 하는 선지자가 가서 딱 내가 바로 그 죄인이야 하고 지적하면 그걸 가리지 않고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회개하는 기도를 드려요. 자기의 아들이 잘못돼서 그 아들이 죽어갈 때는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해요. 금식도 해요. 다윗은 회개해요. 뿐만 아니고 이 다윗은요, 하나님 앞에 눈물을 쏟아가며 시편 51편에 보면 우슬초로 나의 모든 죄를 씻어달라고, 바로 우리가 어저께 봤던 시편이잖아요. 하나님이여 우슬초로 나를 정하게 하사 내 속에 정한 영을 새롭게 하옵소서, 나를 쫓아내지 마옵소서. 이게 다윗의 고백이잖아요. 얼마나 그가 뜨겁게 회개합니까? 다윗은 회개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 위해서 다윗은요, 감사 기도가 있어요. 하나님이 다윗을 딱 보시면서 그에게 나라를 주셨잖아요. 웬만한 사람 같으면 복 받으면, 처음에 복 받으면 기쁘다 행복하다 하고 좀 지나면 잊어버려요. 그런데 다윗은 그걸 잊어버리지 않아. 자기가 편안할 때 하나님 앞에 앉아서, 하나님, 나는 왕궁에 거하는데 하나님의 그 법궤는 휘장 속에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게 할까요? 그 마음 하나 먹었다고 하나님이 다윗에게 복을 준다고 말씀밖에 한 게 없어요. 아직 환경에 나타난 게 없어요. 증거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그 말씀 하나만 듣고도 다윗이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나에게 어떻게 이렇게 대접을 하십니까? 나에게 어떻게 이 은혜를 주십니까? 여러분, 다윗에게는 기도가 세 가지 기도가 있었어요. 첫째, 회개 기도가 있었어요. 금식 기도가 있었어요. 다윗은요, 거기에 감사 기도가 있었어요. 뿐만 아니고 다윗이란 사람은요, 하나님의 그 천막, 장막을 잊어버렸다고 하니까 하나님의 그 장막을 찾기까지 내가 밤잠을 자지 않고 철야하겠다고 그래요. 다윗의 그 기도에는요, 이런 하나님께 대한 특별한 게 있어요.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이렇게 뜨겁게 사랑해요. 저는 우리 하늘비전교회 성도들이 다윗의 그 하나님에 대한 열정적인 사랑의 기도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요. 이번에 여러분 한국 축구하는 거 보셨나요? 보신 분만 손 들어봐요. 아, 정말 그걸 내려보세요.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생방송으로 보신 분만 손 들어보세요. 와, 그러셔서 어쩐지 동네가 시끄럽더라고요.
그날 그냥 멀쩡히 있다가 갑자기 와 그런 그거, 그래서 주무시다 말고 깜짝 깨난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래가지고 2대 0으로 이겼을 때 와, 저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우리 목사님들과 다 함께 제 사무실에서 봤는데 제 사무실이 다 부서지는 줄 알았어요. 아, 목사님들 속에서 그런 막 괴성이 나오는 줄 몰랐어요. 와, 대단했어요. 근데 정말 홀딱 반했어요. 누구한테? 우리 선수들의 그 열정에 정말 끝까지 뛰는 거예요. 막 쓰러져서 발에 쥐가 나는데도 또 뛰는 거예요. 이야, 그래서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처음부터 저러지. <laughs> 스웨덴하고 할 때도 저러지. 멕시코하고 할 때도 저러지. 다 그랬지만 저는 아니야, 아니야, 독일하고 할 때 하려고 지금까지 남겨둔 거야. 저는 이랬어요. 다른 데한테 이긴 것보다 독일한테 이기니까 얼마나 좋은지. 이기고 집에 돌아오는데도요, 떨어졌다는 생각이 안 들고 마치 월드컵 우승한 것처럼 신났어요. 아, 얼마나 좋든지. 근데 여러분 혹시 일본하고 다른 나라하고 하는 거 보신 분 손 들어보세요. 보셨어요? 얼마나 재미없는 게임을 보셨어요? 참, 그 게임은요, 모든 사람들이 우 그랬어요. 왜요? 게임을 안 하고 널널하게 노니까. 선수가 선수답지 않으니까. 여러분, 저는 그걸 보면서 딱 깨달은 게 있어요. 맞다. 하나님이 우리를 딱 볼 때 내가 성경을 아는 것도 많지 않고 내가 교회 다닌 것도 오래되지 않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큰 봉사를 못했어도요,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께 사랑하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뭐만 잘못했다면 막 회개하고 하나님께 막 감사하고 막 이렇게 하는 그 열정을 딱 보시면 하나님의 가슴이 뜨거워지지 않겠습니까? 성경에 보니까 이스라엘이 나를 위하여 애곡하며 기도하는 것이 내 마음을 뜨겁게 했도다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뜨겁게 하면 요엘서처럼 하나님께서 그 모든 메뚜기 떼를 다 물쳐버리신대요. 하나님의 가슴을 뜨겁게 하면 내 인생의 저주는 떠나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뜨겁게 하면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다윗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그가 어떻게 생겼는지 성경에 나오는 건 딱 이거밖에 없어요. 그의 얼굴은 붉었고 그는 아주 눈이 또릿또릿했다 그래요. 보기 아름다웠다 그래요. 글쎄요, 제가 볼 때 다윗은 아마 여러분처럼 생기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근데 딱 하나 특징이 있다면 하나님에 대한 뜨거운 열정이 있었어요. 기도의 열정. 저는 여러분들이 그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번 두 주먹을 불끈 쥐고 한번 따라할까요? 기도하면 응답받습니다. 우리가요, 내가 기도하고 금식하고 내가 철야하고 그러다가도 부족하면 목사님께 막 달려와서 안수기도 받고 막 그 애타는 사모하는 마음, 이 사모하는 마음이 여러분의 인생의 구덩이에서 건져줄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의 특징이 있다면 세 번째 특징이 그의 삶이 특별했어요. 그는 첫째는 예배가 달랐어요. 두 번째 그의 기도가 달랐어요. 세 번째 그는 삶이 달랐어요. 그는 자기에게 어려움을 줬던 그 사울, 여러분 그 사울이 죽었다면 여러분의 마음이 어떨까요? 여러분에게 어려움을 줬던 그 인간이 죽었어. 그럼 어떻게 생각할까요? 죽은 거는 안 됐지만 잘 죽었다, 그렇게 할까요? 그거 어떻게 할까요? 다윗을 보면요, 사울이 죽었다고 하니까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어떻게 그 용사가 쓰러집니까? 그러면서 사울이 죽은 것을 슬퍼해요. 왜 슬퍼하는가? 사울과 함께 죽었던 수많은 이스라엘 병사들의 그 죽음을 가슴 아파하는 거예요. 저는 이걸 보면서, 야, 다윗이란 사람은 원수도 용서해 주는구나. 다윗은요, 하나님께서 그 자기를 막 해하려고 덤벼들었던 그 사람들한테 끝까지 사랑을 베풀어서 그들조차도 나중엔 전도해요. 그래서 가드에 있는 사람들, 자기를 핍박했던 사람들, 골리앗의 고향 사람들까지 다 전도해요. 그 사람들이 볼 때 다윗의 인생은 뭔가 달라도 보통 다른 게 아니에요. 어떻게 다른가? 베풀어요. 용서해요. 덕을 세워요. 그리고 그의 마음은 한없이 넓어요. 이 다윗. 저는 여러분의 인생에서 하나님이 보실 때 내 의로운 집으로 내가 복을 받게 하리라. 바로 이거예요. 의로운 집이 돼야 돼요. 여러분, 의로운 집에는 악이 틈타질 않아요. 의로운 집에는 마귀가 장난할 수 없어요. 의로운 집에는 어떤 저주도 근접하지 못해요. 여러분의 집이 의로운 집이 되도록 원수를 원수로 갚지 말고 원수를 하나님의 선으로 축복으로 갚아버리는 거예요. 내게 해롭게 하는 사람을 끝까지 한번 엿먹어라 하듯이 던져주는 사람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베풀어 줄 줄 아는 거예요. 성경에 보니까 다윗의 인생이 그런 인생이에요. 다윗을 죽이자 했던 사람들을 도리어 다윗은요, 그들에게 선물을 나눠줘요. 야, 멋있잖아요. 자기에게 비난했던 사람들을 다윗은요, 그들에게 축복을 해요. 다윗을 10번씩이나 죽이려고 했던 사람이 죽으니까 아이고 알턴이 빠졌네 이러지 않아요. 눈물을 쏟아가면서 하나님, 그가 왜 죽었나요? 그러면서 그의 죽음을 애도해요. 다윗은 사랑의 사람이었어요.
사랑의 사람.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하는 사람을 복을 주신다고요. 그래서 너희가 원수가 너에게 찾아오면 도리어 원수를 원수로 갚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겨라. 원수에게 축복하라. 그가 목마를 땐 그에게 물을 줘라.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리라. 다윗은 특별했어요. 세 가지가 특별했어요. 첫째, 예배가 특별했어요. 희생이 있었어요. 둘째, 기도가 열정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어요. 세 번째, 그의 삶이 사랑이 넘쳐나요. 저는 우리 하늘비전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다윗의 인생을 따라가면 그 다음에 뭐가 있다고요? 제가 못하는 게 있다면 말주변이 없어서 한 얘기를 아무도 이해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나만 따라오면 뭐가 있다고요? 나만 따라가면 뭐가 있어요? 예, 뭐가 왼수가 나타난다. 아니요, 나만 따라오라는 게 아니고 다윗이 말한 나만 따라와. 그럼 뭘 준다고요? 꽃길을 줄게 그랬잖아요. 다윗이 한 세 가지를 딱 하면 다윗이 받았던 그 복을 우리가 받는 거예요. 다윗은요, 늙도록 부요하고 하나님이 그를 존귀케 하시다가 그의 후손이 그의 뒤를 이어가게 하시고 천대에 이르도록 복을 받는 인물이 되었어요. 저는 우리 하늘비전교회 모든 성도들이 그렇게 복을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